뉴욕 한인봉사센터와 뉴저지 한인동포회관이 마침내 합병을 완료하고 한인사회를 위한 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케이씨에스는 이십일 일 뉴저지 테너플라이에 위치한 케이씨씨 동포회관에서 공식 합병 기념식을 열고 뉴욕을 넘어 뉴저지에서도 각종 커뮤니티 서비스를 본격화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케이씨씨의 이사진을 비롯해 엘렌 박 뉴저지주 하원 의원, 린다 이 뉴욕시 의원, 존 호건 버겐카운티 클럭, 마크 지나 테너플라이 시장 등 뉴욕과 뉴저지를 대표하는 정치인들이 찾아 케이씨에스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데니 김 케이씨에스 이사장은 한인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데 필요한 서비스를 계속 연구해서 제공할 수 있는 기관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있던 모든 커뮤니티의 니즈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드릴까? 또 이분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갖고 우리가 어떻게 고민을 해서 그 솔루션을 만들어 줄 수 있을까? 그게 모든 직원들과 우리의 그 회장님들과 우리 이사들이 함께 마음 모아서 커뮤니티의 말을 듣고 그걸로 가지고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단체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명미 케이씨에스 회장은 기존 케이씨씨의 모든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이어가면서 한인 노인을 돕고 차세대 성장을 이끄는 역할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뉴욕에서처럼 뉴저지에서도 케이씨에스는 거동이 힘든 노인 등을 위한 가정급식 배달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next generation을 바라봐야 됩니다. 말로만 next generation이라고 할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에게 비전을 줘야 되고 그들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들이 뛰어놀고 그들이 배우면서 우리 어른들이, 우리의 선조들이 이렇게 봉사해가면서 도네이션에서 만들어낸 이 공간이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재산이 되기를, 그들에게도 랜드마크로서 그들이 정말 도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케이씨씨 그리고 케이씨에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된 케이씨에스는 이번 합병을 통해 한인 일 세대의 헌신으로 만들어진 터전을 차세대로 이어가는 케이씨에스의 비전을 이루는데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